예, 오늘 말씀은 잠언 9장 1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잠언 9장 1절로 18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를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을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며 의로운 자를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리라. 예, 오늘 본문 말씀을 끝으로 해서 잠언 1장부터 계속된 솔로몬의 강화 설교입니다. 1단락 지어지게 되는데요. 내일 본문이죠. 10장 1절에서는 솔로몬의 잠언이라, 우리 이제 1장 1절에 있었던 것과 똑같은데요. 그렇게 솔로몬의 잠언이라 해서 두 번째 단락이 시작이 됩니다. 1장부터 오늘 본문까지 총 15개의 강화, 이제 설교 말씀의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그 결론 말씀이 지혜가 이르는 6절 말씀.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로 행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라 라고 하는 촉구입니다.
오늘 보면 1절에서 12절까지 그래서 지혜가 사람을 청하면서 일곱 기둥의 집을 짓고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마련하고 상을 차리는 등 풍성한 잔치를 준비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쭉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원문들이 모두 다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는 이제 사람을 다 초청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초청하는 것이 이제 4절에 보니까 지혜가 없고 어리석은가, 그렇다면 내게로 오라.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뭐 우리가 이렇게 상념을 통해서 혹은 골똘히 생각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로 오라. 내게로 와서 구하여 얻으라. 이리로 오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기 때문에 그 지혜인 하나님께로 가서 지혜를 구하고 얻고 하는 것이지, 그것이 뭐 골똘하게 생각하든가 어떤 여러 가지 뭐 철학이라든가 그런 사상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런 지혜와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듯 초청하고 부르는, 이리로 오라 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초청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언뜻 기억나는 것은 그 혼인잔치의 비유가 그런데요. 혼인잔치를 다 마련하고 초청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전도 사역도 구원 초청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뭐 구원을 이루게 해주고 뭐 이렇게 하는 식이 아닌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원리는 초청입니다. 차별함이 없이 초청하는 하나님의 나라. 다만 응하는 사람이 있고 외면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뭐 구원의 초청, 구원 초청에 대해서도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응하는가 할 때 뭐 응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응하지 않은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는가? 아, 그러면 구원에 관한 것이 내게 달렸는가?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 초청에 관해서는 구원받은 자는 그 초청에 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지혜가 잔치를 마련하고 초청합니다. 4절에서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그래서 어리석다고 하는 말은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판단력이 제대로 서 있지 않은 자를 뜻합니다. 온갖 유혹과 미혹에 그대로 노출되어서 정말 위태한 것이죠. 미숙하고 무지한 자입니다. 바른 길로 교육되지 않으면, 바른 길로 제시하고 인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질 수가 있는 자입니다. 또 4절 후반부에서 지혜 없는 자에게 이리 오라 할 때 지혜 없는 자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나 이제 정신적으로 바로 서지 못하고, 우리가 이런 자를 육신에 속한 자라고 하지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 바른 판단력을 갖고 있지 못한 자입니다. 이렇게 지혜가 없는 자, 어리석은 자를 초청 대상자로 삼아서 지속적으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리로 오라라고 하는 것이죠. 살다 보면 뭐 어떻게 어리석은 자, 지혜 있는 자가 따로, 지혜 없는 자가 이렇게 따로 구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살다 보면 제 자신이 참 어리석게 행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뭐 사역 그룹 내에서도 그럴 수 있겠고 가정 내에서도 이렇게 아무런 지혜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게 옳은 건지, 이리 해야 되는지 저리 해야 되는지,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얘기하는지, 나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이 불화해서 될 일인가, 뭐 서로 얘기를 나눠봐도 육신적인 생각만 이제 오가고 말 때가 있죠. 호세아서에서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내 안에, 우리 가정 안에, 공동체 안에 지혜가 없어서야 이게 어찌 되겠는가. 정말 큰 위기는 문제가 생겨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넘어설 지혜가 우리 안에 없는 것, 이것이 위기다. 그렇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큰 문제를 만났을 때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뭐 저의 경우는 너무 큰 슬픔을 당해도 그 지혜가 없더라고요. 제 안에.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것인지, 어떻게 되려고 하는 것인지 아무런 생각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슬픔에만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이리로 오라 하는 그 초청에 응해서 하나님께 더욱더 나가서 지혜를 구해야 하는 때가 우리 인생 중에 있습니다. 마음을 겸비하고 다시 처음부터 하나님께 여쭤가면서 그리스도께 이제 지혜를 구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초청에 응한다는 것입니다. 지혜의 초청에 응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다윗을 비교했을 때는 그 묻는 영성, 늘 다윗이 묻지 않습니까? 다윗이 뭐 용맹이 없어서가 아니라, 뭐 전투 전략이 뭐 다른 사람보다 뒤떨어져서가 아니라 다윗은 늘 묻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윗에게 배우는 영성 중에 하나가 묻는 영성이잖아요. 왜냐하면 참 지혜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다윗이 늘 하나님께 나가서 좌로 행할까요? 우로 행할까요? 싸울까요? 말까요? 피할까요? 나갈까요? 늘 묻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지혜의 초청에 응하는 정말로 건강한 영성, 묻는 영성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지혜를 구하고 또 그 초청에 응하는 것이 우리 성도의 그 힘이고 능력입니다.
실로 지혜의 초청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죠. 목마른 자여 내게로 오라. 무거운 짐진 자여 내게로 오라. 지혜가 그 제2위인 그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는 잘 알고 있는데요. 우리 어제 본문에서도 잘 나와 있습니다. 어제 본문 8장 30절이 우리 잠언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8장 30절에 보면은 이제 지혜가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 곁에 서서 창조자가 되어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이 잠언 8장 30절에서 말하는 창조자가 되어, 지혜가 창조자가 되어 라고 하는 이 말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잘 알 수 있죠. 그러므로 내가 생각하는 이것이 지혜인가 아니면 흔히 말하는 꾀인가, 이것을 분별하는 척도가 이제 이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지혜인가 아니면 여전히 나에게서 나오는 육신적인 꾀인가 하는 것은 그 생각한 지혜라고 하는 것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지혜, 이거 참 지혜죠. 근데 그 지혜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거예요. 내 미움이 바탕이 돼서 생겨난 지혜인 거예요. 내 꾀에 불과한 것이죠. 그것은 참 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를 추구하고 살지만, 나 늘 지혜를 추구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묻고 하지만 막상 그 지혜라고 내 마음에 들어온 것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전히 영접하고 있지 않다면 이제 그것은 참 지혜가 아닌 것이죠. 둘 중에 하나만은 가능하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지혜는 참 지혜가 아니다. 그것은 여전히 세상에 속한, 육신에 속한 꾀에 불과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분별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로 해서 7절부터 12절까지 지혜의 초청을 거부하는 자들, 이런저런 이유로 예수를 거부했든 혹은 지혜의 초청에 나오지 아니하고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또 자신의 경험과 지혜대로만 행했다고 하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일컬어서 거기서는 거만한 자라고 했습니다. 거만한 자들이 지혜의 초청을 거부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교만한 자들이 예수의 초청을 거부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결론은 어떠한가? 12절에서 네가 만일 거만하면, 거만히 행한다면 너 홀로 해를 당할 것이다.
지혜를 거부하고 지혜에 나와서 묻지 아니하고 예수 초청을 거부하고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는 결론적으로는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잠언 16장 18절 우리 나중에 읽겠습니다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이제 얼마 전에 우리 큰아이가 저한테 문자를 보내왔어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와서 이제 큐티 본문이 다 같잖아요, 저희 교회가. 그러다 보니까 지혜는 어떻게 얻는 거냐는 이제 그 문자가 온 거예요. 근데 그 문자를 이렇게 보는데 제 마음에 이제 안도감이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맞아. 아무리 대학 공부를 해도 지혜가 없다는 거를 너가 아는구나. 참 다행이다. 뭐 대학 공부가 아니라 나중에 뭐 석사, 박사 뭘 하더라도 장차관을 하더라도 이 지혜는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것을 너가 아는가 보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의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죠. 지혜가 제 안에서 나올 리가 없지요. 사실 우리 인생은 이 육신이 어리석음의 원천입니다. 나를 부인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참 지혜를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문자가 왔길래 첫 번째, 지혜는 하나님께 구해서 얻는 것이다. 늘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으면 지혜를 얻을 수가 없다. 두 번째는 성경을 열심히 연구해서 얻는 것이다. 늘 성경 말씀을 가까이 두고서 모든 때에 성경을 연구하고 상고하면서 지혜를 얻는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혜는 지혜로운 사람에게 얻을 수 있다. 그거를 모르고 어리석은 사람을 따라다니고 오늘 본문에 있는 미련한 자의 유혹에 그 부름에 넘어간다면 결코 지혜를 얻을 수가 없으며 얻은 지혜마저도 쏟게 된다라고 이제 제가 문자를 여기 됐었죠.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혜가 부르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고 내 포도주를 마시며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저는 이 말씀이 이번 굉장히 절실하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나누시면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주시면서 마시라, 이것은 내 피니라. 예수님께서는 몸과 피로 우리에게 생명 얻는 그 영생 구원의 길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지혜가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고 내 포도주를 마시면 그 너에 있는, 너의 육신에 있는 너의 본성대로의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하는 말씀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영생을 주시고자 하셨던 그 간절함이구나. 자, 그런 깨달음이 이제 저에게 왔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느 때고 언제 어디서나 어떤 어려움, 당황스러움, 괴로움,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여러분 나를 부인하고 어리석음의 원천이 나에게 있구나. 따라서 나를 자꾸 바라보고 내 문제를 바라보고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온전히 부인하고 초청하시는 예수님, 지혜에게 나가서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없는 지혜, 아버지 내가 얻어낼 수 없는, 내가 만들어낼 수 없는 지혜인 걸 아버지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모든 지혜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묻고 나를 이끌어 달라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가게 해달라고 할 때에 우리 지혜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문제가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어떤 슬픔의 웅덩이에 처해졌든지 간에, 어떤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계시든지 간에 반드시 여러분을 빛의 세계로, 빛이 있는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을 제가 증언하며 또 믿으며 여러분을 축원합니다.